자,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A에서 A로의 함수 중에 알랄랄랄라 자, 나와 있고요. 나 조건을 먼저 충족을 시켜볼게요. fn 더하기 일에서 fn을 뺐을 때 무조건 오 차이가 나야 돼. 오 차이가 오가 나야 돼. 자, 봐봐. A에서 A로의 함수예요, 지금. 그러니까 얘도 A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밖에 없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밖에 없어. 근데 선택할 수 있는 게 일, 이, 삼, 사, 오, 육밖에 없는데 지금 차이가 오가 나는 숫자는 뭐밖에 없어요? 육이랑 일밖에 없어. 됐나요? 즉 무슨 소리냐? fn 더하기 일은요 무조건 육이어야 하고요. 에프엔은요 무조건 일이어야 해요. 이해갔습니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아, fn 더하기 일이 육이고 에프엔이 일이다 라고 보면 이제 n이 일일 때부터 보시는 거야. n이 일일 때. 자, 첫 번째 n이 일일 때 보시면 에프이는 육이고 에프일은 일이에요. 그럼 나머지는요? 이하고 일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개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몇 가지입니까? 육하고 일을 제외한 나머지 사 factorial 개겠죠? 일 대일 대응이니까. 됐니? 자, 마찬가지로 n이 이일 때도요. 에프삼이 육이고 에프이가 일이에요. 어마? 그러면 삼과 이를 제외한 나머지 애들은 또 사 factorial 개. 아하, n이 일일 때, n이 이일 때, 또로로로 n이 오일 때까지도 다 동일하죠. 자, 그래서 사 factorial. 자, 얘네끼리는 동시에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다 덧셈, 더해서 합의 법칙 이용해서 구하시는 겁니다. 사 factorial 개가 지금 몇 개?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얼마? 네, 백이십이요. 이게 바로 답이 됩니다.